허용진의 옳은 소리. 음. 오늘도 허용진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서귀포시장 내정자의 지금 아주 여러 가지 추문으로 인해서 어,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서귀포시장 내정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에, 저도 서귀포 시민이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 들어서 여러 가지 그 음주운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자녀 문제 등에서 언론에서 거론되는 것을 보면서 에, 시민이 한 사람으로서 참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시장 후보자가 음주운전으로 최근 처벌받았는데요. 음주운전은 어떤 처벌 규정이 있나요?
에, 음주운전은 뭐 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상당히 처벌이 강화되는 그런 실정에 있습니다. 처벌이 강화된다는 것은 그, 그동안 음주운전에 대한 그 위험성을 우리가 너무 과소평가한 것이 아니었느냐, 이런 반성적 고려에서 그러니까 사회 안전망을 구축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서 음주운전이 위험성을 우리 피부로 느끼고 다 같이 그 정상적인 운전 문화를 만들므로써 시민들이 교통과 관련하여 보다 안전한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취지에서 그렇게 음주운전이 처벌이 강화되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최근에 문제되는 그 시장 내정자의 음주운전, 에, 물론 뭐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양한 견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재직 당시가 아닌 때에 일어난 일을 가지고 에, 공무원 결격의 문제를 삼는 것은 다소 과한 것이 아니냐라는 견해가 있을 수 있고, 그 견해 또한 뭐 일면의 타당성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 공직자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비난을 받을 행위를 했을 경우 공직 임용 전후를 묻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도덕적 기준을 정, 그 사람에 대한 도덕적 기준을 정립한다는 측면에서 시민들이 바라보다, 바라본다면 적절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공무원 내정자가 아닌 상태에서 금품을 받고 공무원이 됐을 경우에는 직무 관련성이 있으면 당연히 어, 사전수뢰 이런 쪽으로 처벌을 하도록 입법이 돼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바라보면 공직자 재직 시에 음주운전을 했으면 중징계가 불가피합니다. 그렇다면 공무원 내정을 얼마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 음주운전을 했다면 물론 공무원 임용돼서 그 사실을 갖고 징계는 못 얻지만, 못 하겠지만은 그 입법 정신에 비추어 보면 그 중징계에 해당될 만한 행위를 한 사람을 에, 공무원에 임용한다는 것은 임용권자 측면에서 바라보면 임용권이 남용에 해당되거나 아니면 어, 서귀포시장이라는 에, 막강한 지위와 권한 측면에서 바라보면 시민들의 뜻을 너무나 헤아리지 않는 그런 바람직하지 못한 처사가 아닌가라는 비판은 감수해야 됩니다. 그 비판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과연 그러한 사람이 시장에 임용이 된다면 그 시장이 권위가 과연 바로 서겠느냐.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시정을 올바로 할 수 있겠느냐 하는 데 대한 시민들이 걱정과 우려를 어떻게 해소시킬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관점에서 임용권자는 고민을 해야 되고, 내정자도 또한 그러한 점을 깊이 숙고하여 지금이라도 바른 처신을 하는 게 시장이기 전에 도민이 한 사람, 시민이 한 사람으로서 바람직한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런 고민이 이제 더 깊어지는 사연이 있는데요.
내정자가 제주도청 카지노 감독과장일 때 그 카지노에 자기 아들을 취직시켰다는 게 드러나고 삼 년 동안 근무했었는데요. 그런 업무상, 업무상 그런 책임에 굉장히 강한 처벌 규정에 해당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게 뭐 저도 언론을 통해서 최근에 잠깐 그 내용을 접했습니다마는 구체적인 내용을 상세하게 알지 못해서 직무와 연관돼서 처벌을 할 수 있느냐 할 수 없느냐 문제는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마는, 에, 만일 그 내정자가 에, 공무원이 직, 업무나 직위와 연관되어서 어, 가족을 유관기관에 취업을 시킨 것이라면 에, 공무원이 직무에 관한 범죄에 의율될 소지가 다분히 있어 보이는데, 에, 그것은 뭐 사법 또는 수사기관에서 그거는 어, 적절해서 알아서 판단할 문제고, 제가 뭐 단정적으로 내용을 상세히 모르는 상황에서 어, 결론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어, 직무 관련성 여부를 떠나서 시장 내정자로서 가족이 그러한 어, 의혹을 받는 데 대해서는 이를 말끔히 해소시켜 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이고, 만약 다소라도 그 의혹에 의문점이 남는다면 어, 시장으로서의 임용을 받는 것이 과연 적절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고민의 연장선에서 그 술을 마신 술자리가 모슬포의 도의원의 별장이 무허가였다는데요. 더 지금 혼란스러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기사를 잠깐 봤습니다만은 무허가 건물을 뭐 시장 내정자가 부추긴 건 아닐 테고, 에, 원칙적으로는 그 거기 그 무허가 건물을 사용하는 에, 건물주의 책임인 것은 사실인데, 하필이면 어, 시장 임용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갔다 하더라도 꼭 무허가 건물에 가서 에, 거기서 소주 한 잔을, 막걸리 한 잔을 했어야 하는가 측면에서 바라보면 어, 자기 처신에 대한 사려가 깊지 못한 점은 다소 비난이 여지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서귀포시장은 어떤 제도로 이게 이렇게 흘러왔는데 특별법상으로 그 직선제까지는 너무 멀어요. 러닝메이트도 안 되고 있고요.
음, 그래서 그거는 지금 어, 제주도 특별법상 어, 행정시장은 런닝메이트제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 도지사 후보의 재량에 맡기고 있는 그런 법체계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빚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적어도 지금과 같이 에, 임용 시장 내정자를 갖고 뭐 측근이다 아니다, 뭐 비리가 있다 없다, 도덕적으로 어, 바르다 그르다라는 이러한 논쟁을 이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검증을 할 것이 아니라 어, 도지사 후보자가 사 년 동안 시정을 책임질 런닝메이트를 공표를 하고 그 선거 과정에서 검증을 받는 것이, 받는다면 이러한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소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 특별법을 개정해서 어, 런닝메이트를 필수적인 것으로 하든지 아니면 직선제를 검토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선택을 해야 우리 도민들이 뜻, 시민들이 뜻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그 시행정 책임자가 임용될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시가, 도가 발전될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허용진의 오른소리, 서귀포 시민들이 괜히 걱정 안, 안 해도 될 걱정을 좀 하고 있는 서귀포시장 내정자에 대한 옳은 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